반갑습니다. Heesunny네입니다. 큰 무채에서 피는 화려한 꽃도 좋지만 초보 가드너에게 더 큰 기쁨은 바로 이렇게 작은 화분에서 삽목한 제라늄이 스스로 꽃을 피워줄 때예요. 이 꽃은 단순히 예쁜 게 아니라 뿌리가 튼튼히 자리 잡았다는 확실한 증거예요. 음, 뿌리가 없으면 절대로 꽃을 맺지 못하거든요. 삽목에는 팔에서 십 센티미터 정도의 연질 화분을 쓰고 있는데요. 투과성도 좋고 과습도 줄일 수 있고 또 뿌리 활착에도 훨씬 유리하답니다. 흙은 배수가 잘 되는 삽목 전용토나 펄라이트가 섞인 가벼운 흙이 좋아요. 그래야 산소 공급이 잘 되고 뿌리가 쉽게 내리죠. 물은 겉흙이 마른 다음 소량만 주세요. 초보분들이 가장 많이 실수하는 부분이 흙을 늘 축축하게 두는 건데, 그러면 삽수가 금방 무르기 쉬워요. 삽목 제라늄에서 이렇게 꽃이 올라올 때 단순한 예쁨을 넘어서 내가 올바르게 관리했다는 확실한 증거가 되는 것 같아서 그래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이것이 바로 제라늄 삽목의 진짜 매력이죠.